사진은 애기봉이고요. 애기봉 평화생태공원입니다. 2023년 10월 24일 25,555일, 일일만보 1645일, Daily 퍼즐 2234일. 예, 2023 DMZ 자유평화대장정 4기인데요. 1일차고요. 합정에서 만나서 김포까지 와서 김포 애기봉 평화생태공원에서 걸어서 좀 첫날이라고 조금 밖에 안 걸었습니다. 마근포리라고 하는 데 걸었습니다. 마근포리까지 걸었고요. 이게 애기봉에서의 사진들입니다. 예, 북녘이죠. 애기봉이고요. 행사 장면입니다. 예, 2023년 10월 24일입니다.